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이버 금취사 카페 운영하고 있는 김범곤입니다. 자, 오늘도 투자자산운용사 기출문장 개념 정리 네 번째 시간이고요. 자, 이번 시간에 납세의무의 소멸과 관련돼서 개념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학습 위치를 보시게 되면, 자, 세법 관련 규제 및 세무 전략에 포함되어져 있는 개념이고요. 그 다음에 국세기본법, 그 다음에 납세 의무 쪽에 가시게 되면 맨 끝자락에 납세 의무의 소멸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세부적인 내용 학습이 필요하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음, 관련 내용들 추가적인 학습 진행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그다음에 출제 유형을 보시면, 자, 국세의 납세 의무가 소멸되는 사유와 거리가 먼 것을 골라보자. 세 가지가 있습니다. 뒷부분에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자, 두 번째로는 국세부과의 제척기간이 올바르게 연결된 것을 골라보자. 그래서 각 세목별로 자, 국가에서 세금을 걷어들일 수 있는 그 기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것을 제척기간이라고 하는데, 이 제척기간이 지나게 되면 세금을 더 이상 걷어들일 수가 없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이러한 출제 유형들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출제 문장을 보시게 되면 일단 납세 의무의 소멸 사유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금을 납부할 의무가 사라지는 것은 그냥 세금을 내면 됩니다. 이것을 납부라 그러고요. 그다음에 충당이라고 하는 것은 국가로부터 받을 돈, 환급받을 돈과 내가 납부해야 될 세금을 퉁치는 걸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납부 충당 첫 번째 소멸 사유고요. 자, 두 번째로는 국세부과의 제척기간이 끝나는 때 또는 자, 국세 징수권의 소멸시효가 완성된 때, 이렇게 해서 전체 세 가지 사유가 있는데, 이 제척기간과 소멸시효는 우리 뒷부분에서 추가적으로 조금 깊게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제척기간. 자, 국가가 납세 의무자에게 국세를 부과할 수 있는 법정기간. 자, 부과한다라는 것은 그냥 쉽게 생각하면 집으로 고지서를 날릴 수 있는 그 기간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기 등 부정행위에 의한 것은 일반 조세는 십 년, 그 다음에 상증세는 십오 년이고요. 그 다음에 무신고의 경우, 아예 신고를 하지 않았을 경우 일반 조세는 칠 년, 어, 상증세는 십오 년의 기간 동안에 고지서를 보낼 수 있다. 그리고 상속증여세를 포탈했다. 근데 그 금액이 오십억 원 이상이다 라고 한다면 안날로부터 일 년 이내에 고지서를 부과해야지 세금을 걷어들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척기간의 개념, 그 다음에 기간들 잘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소멸시효는 자, 권리자가 권리를 행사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권리자, 국가가 자, 권리, 세금을 징수할 수 있음에도 그 징수할 수 있는 권리를 행사하지 않은 경우, 자, 숫자가 있기 때문에 숫자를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일단은 오억 원 이상의 국세 채권은 소멸시효가 십 년이고요. 자, 오억 원 미만의 경우는 소멸시효가 오 년입니다. 이 숫자 잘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기간 안에 권리 행사하지 않으면 세금을 걷어들이지 않으며 소멸시효가 완성되고요. 이로 인해 납세 의무도 소멸된다라는 개념까지만 잘 정리하시면 이 납세 의무 소멸 부분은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투운사 공부 열심히 하셔서 꼭 합격하시길 바라겠습니다.